오, 아예 이렇게 있네, 이상형 월드컵.
오, 하는 게 있어?
음,
오,
누구야, 얘들은?
화면이 안 보이.
보이지? 지금 보일걸?
아, 보여.
근데 누군지를 모르겠네? 어, 하나 선택됐다.
나,
아, 나는, 얘? 누군지 모르겠네?
누구야?
최신편이래.
아,
근데 누군지 모르겠다. 아, 얘는 알아. 진영. 갓세븐 진영 알아.
너 걔 좋아해?
둘 중에 나은 사람 고르는 거니까, 음.
아, 그치.
아, 얘가 더 낫다.
설명하고 뽑아달래.
설명하고?
응.
아니면은, 아, 남자 배우 할래?
아, 그래, 배우하자.
배우가 낫겠다. 와, 야, 움직인다. 나 지진이. 신재하는 솔직히 누군지 모르겠고, 지진이 목소리가 진짜 지려. 이정재 아니냐? 아, 닭 이정재, 이건. 아, 야, 정우성! 정우성.
좋댄다.
어, 야, 이민기 아니야, 이거는?
아, 어떡해. 이민호, 어떡해.
야, 근데 솔직히 이민기가 더 낫다.
아, 오빠.
목소리까지 생각해봐. 이민기가 나.
아, 조용히 해봐. 아, 진짜 잘생겼어.
야, 이건 나잖아. 너 좀 이따 해. 난 이민기. 아우, 존나 잘생겼다.
뭐라고?
아, 얘 누구야? 남다름? 누군지 몰라.
난 알아. 아역 배우로 많이 나오는 애.
누군데? 아, 아역 배우라고?
응.
나 소지섭. 미안하다. 어, 어떡해!
왜?
둘 다 좋아. 난 김범도 좋고 정해인도 좋아.
어, 못 골라. 아, 나 고를 수 있다.
아, 근데 잘생긴 거는 범이가 더 잘생겼는데. 아, 근데 정해인도 너무 귀엽다. 어떡해. 아, 어떡해? 아, 야, 진심 너무 고민돼, 이거 지금. 너 누구, 솔직히? 너는? 너 김범?
난 김범. 응.
아, 어떡해. 아, 근데 나는 혜인이 할래. 더 귀여우니까? 아, 난 얘도 괜찮던데, 배현성도.
응.
아, 근데 이병헌은 솔직히 목소리가.
어, 난 이병헌 너무 좋아.
이병헌. 연기도 잘하고. 야!
어, 난 바로 골라.
이수혁? 아, 나는 나인우. 너는?
난 둘 다 별로.
얘 괜찮아. 목소리가 좋아. 신동욱이 누구야?
나 신동욱 좋아해.
진짜 난 이승기 좋아해.
응.
누난 내 여자니까. 아, 둘 다 별로? 너 좋아하냐, 왜 얘네?
응, 둘 다 괜찮은데?
아, 그래?
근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.
차라리 나는 이규형?
연우진 너무 애같이. 현빈! 야, 이거 박현민, 박현빈, 이건 진짜.
야, 이거 진짜, 박현빈 진짜 왜 껴? 어딜 껴?
아, 박해일! 또 내가 좋아하는.
아, 난 둘 다 싫어.
아, 근데 나 요즘 정경호 너무 좋아. 연기 톤이 너무 좋더라고. 야, 손석구.
손석구!
아, 근데 나는 고수. 아, 나 최태준.
아니, 왜 더 좋은지 설명을 해달라잖아.
아, 왜 더 좋은지?
응.
근데 걔는 딱히 설명할 이유가 없어. 아, 근데 이거는 그냥 현빈. 아니, 왜 원빈이 없어? 원빈이 없잖아. 아, 나는 이정재. 원래 이정재 좋아해.
음.
아, 이승기. 누나 내 여자니까.
결혼하잖아.
이민기. 그치. 나랑 결혼해줄래? 아, 둘 다 연기 잘하는데.
아, 나 박해일은 진짜 목소리가 너무 좋아.
목소리 그 말할 때 알지?
오, 오.
조근조근 약간, 아,
아, 근데 이병헌도 목소리 좋잖아.
그치. 아, 근데 나는 생긴 거는 박해일이 더 내 스타일. 약간 순둥순둥하니.
아, 난 이병헌. 진하게 생긴 게 좋아.
그치, 너는 진하게 생긴 거 좋아하니까. 아, 난 정경호. 아, 요즘 연기 톤이. 아, 정해인! 아! 아, 정우성이지. 존나 잘생겼다, 진짜. 아, 근데 솔직히 나는 혜인이가 더 내 스타일이야.
엄마!
현민도 잘생겼는데, 아니, 잘생겼는데, 더 귀여워.
야, 태평 오빠 운다. 와. 야, 진짜 현빈은 우리나라에서 얼굴을 보호해야 돼.
진짜 더 귀여워. 우리 정우성 씨도 보호해야 돼. 진심.
아, 별로 모르겠어, 난.
왜 원빈이, 아, 이건 당연히 이정재지. 승기 미안. 아, 둘 다 목소리 좋아, 어떡해.
와.
아, 누구 그러지? 박해일? 이민기?
너가 좋아하는 사람 고르면 되지.
아, 난, 아, 근데 헤일이가 연기 더 잘하니까, 박해일. 아, 정우성. 아, 진짜 잘생겼어.
어, 하정우는 내가 좋아하는데?
헐, 이정재랑 정해인, 어떡해. 아, 근데 솔직히 얼굴은 이정재인데. 눈을 뗄 수가 없네.
왜?
아, 잘생겨서. 아, 어떡해.
음.
근데 요즘은 정해인.
아, 진짜?
어, 요즘은 약간 저런, 어, 미안, 정우성. <laughs> 난 정우성이네.
음.
역시 못 잃어, 못 잃어.
나도 해볼래.
자,
마우스 주세요.
하세요.
아, 32강, 64강도 있네.
어, 난 32강 했어.
64강 해볼까?
해봐? 누구 더 새로운 사람 나오나? <gasps>
누구야?
나는 얘 좋아해. 차학연?
아, 못생겨서 싫어.
헐. 헐, 나 이재욱도 좋아해.
아, 둘 다 별로?
이재욱도 목소리가 좋아.
어떡해.
헐, 너 손석구도 좋아하잖아.
어떡해? 야, 이거 결승 아니야?
결승이지. 너는 이거 결승이다. 아, 근데 현빈 나와야 결승이야, 너는. 현빈 대 이병헌.
아, 근데 이병헌이 더 좋아. 미안해, 석구야.
누구야?
몰라.
유태호가 낫지 않아? 누군지 모르겠지만 장근석은 별로야. 아, 야, 난,
아, 손호준.
야, 정석이 해줘!
아, 난 도경수가 더 나아. 누구야?
가비. 아, 김지석.
당연하지. 누군지 몰라.
배인혁 해줘. 아!
김낙윤.
이민기지.
야, 이거 너무 쉽다.
야, 서강준 해줘라, 솔직히.
아, 둘 다 그냥 그래. 난 별로 안 좋아해, 쟤.
황민현, 황민현, 황민현!
남길 오빠!
김남길.
아, 김남길 진짜 너무 섹시해.
찬성이가 나오니? 10점 만점. 어, 엄기준!
아, 엄기준 너무 좋아. 진짜 좋아.
목소리 지려.
이준.
준이도 연기하는구나. 어, 너 윤계상 좋아하잖아.
아, 윤계상. 나 진짜 윤계상 같은 스타일 너무 좋아. 와.
현빈이지.
박현빈. 아, 이상이 좋아.
아, 나 이시연. 나 이시연 좋아하는데. 아, 난 김래원은
김래원. 아, 아, 둘 다 싫은데?
누구야? 둘 다 그냥 일반인 같은데?
아, 변요한 좋아.
변요한!
잘생겼어.
헐, 우리 시완이.
아, 남은수.
아, 이상엽도 잘생겼어.
아, 나 이상형 좋아.
아, 김재우!
어머! 어떡해!
<gasps> 미쳤다.
어떡해! 난 이렇게 섹시하게 생긴 남자 좋아해.
좋지, 좋지. 주원해줘.
잘 안 좋아하는데?
까비.
어머, 어떡해!
아, 야, 섹시다, 섹시.
야! 야, 특급 섹시잖아, 이거는.
섹색.
뭐라고?
<laughs> 섹시대, 섹시. 아니야?
발음 좀 조심해줬으면 좋겠어.
아, 알겠어. S 대 S.
아, 어떡해. 나 이거 못 골라, 진짜.
아, 야, 근데 움짤도 어떻게 저렇게. 아, 눈이 즐겁네, 즐거워.
야, 여기 주름 보여? 아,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?
아, 동공도 잘생겼어, 동공도.
와, 좋아.
헐. 변요한.
당연하지.
황철성 좋아해, 너?
어머,
어머, 현빈이지, 이건.
여기는 의미 없어.
의미,
아, 윤계상.
지금은 의미 없지. 더 가야 의미 있지. 너 이민기?
손호준.
나 이상이는 뭔가 그냥 좋아. 느낌이 좋아.
나 누군지 몰라. 엄기준 해줘라.
나 이상엽 좋아하는데?
연기도 잘하는데. 아, 그래?
응. 아, 박병원.
아, 민현이지. 하, 콧대봐, 지린다, 진짜.
어머, 어떡해!
근데 범이가 더 잘생기지 않았어?
나 잘생기긴 했어.
근데 목소리는 박해일이 나, 목소리는.
어, 난 박해일도 진짜 좋아하거든.
그 말할 때 목소리가 진짜. 아,
아, 나는 박해일.
나 이재욱.
아, 둘 다 싫은데.
재욱이 해줘. 둘 다 별로면.
아, 당연히 김남길이지. 아, 김남길 너무 섹시해.
왜 신하균은? 신하균도 좋은데?
아, 나 김남길 진짜 좋아해.
누구야?
그냥 아는 애 하자.
이민기. 어, 찬성이?
응.
어, 이병헌. 아,
미안해. 어, 당연히 김재혁이지.
여기는 뭐.
응, 쉽다, 쉬워. 아, 나 윤계상.
윤계상 어디가 근데? 난 잘 모르겠어, 윤계상.
그 눈 웃을 때 웃음?
아, 눈 이렇게 감기는 그거?
응. 난 웃을 때 좀 활짝 웃는 사람 좋아해.
음,
아,
현빈이지.
그치.
생긴 게, 아, 재욱이지, 재욱이지.
엄마, 어떡해.
아우! 이거는 진짜,
야, 근데 진짜 왜 하정우가 안 나와? 무슨 일이야, 이게? 아니, 우리나라 배우에서 하정우를 왜 빼냐고.
원빈도 안 나왔어, 원빈이. 원빈이 안 나온 게 말이 되니? 우리 도진이가?
걘 연기를 못해서 그렇다 치자. 하정우는?
야, 얼굴 봐. 연기 볼 게 뭐가 있어. 원빈은 얼굴이 다 했어.
아저씨 이후로 영화 나온 거 아무것도 없쥬.
하,
연기 못해서 대사도 없쥬.
어이가 없네. 어이가 아리마세.
아, 어떡해. 아니, 왜 저렇게 예쁘게 쳐다봐.
나는 현빈.
아,
현빈이 낫지 않아?
응. 나. 아, 어떡해. 나 못 골라, 진짜. 이거 진짜 못 골라.
왜? 나는 현빈. 난 근데 김남길 별로 안 좋아해.
김남길을 안 좋아해?
어.
어머, 이렇게 섹시한데?
아, 차라리 난 이수혁이다, 김남길보단.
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어떡해?
현빈 해줘. 너 태평 오빠 좋아하잖아.
아, 나 현빈. 아, 현빈, 현빈.
너 우승했네, 현빈이.
응. 아, 대박이다.
아.